시청자 여러분, dsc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0일 2시 6분인데요. 세력이 작정한 것 같습니다. 넘길 것 같아요. 이때까지만 해도 넘길 생각은 없을 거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했는데, 다시 매수하기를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매수해서 지금 홀딩 중이어가지고 30%가 넘게 수익 중이긴 한데, 이게 제가 DSC 인베스트먼트를 계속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지만 이게 수급대장에 뗄래야 뗄 수 없는 2년의 종목이 DSC 인베스트먼트네요. 그리고 제가 6월 18일 날 제가 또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이때 뉴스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냐, 뉴스 하나를 봤을 때 주식 트레이더와 일반인들은 이거 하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 시야가 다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보면은 제가
처음에다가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했겠죠. 이것도 10수조입니다. 데이터 센터 GPU를 확보한.
여기 데이터 센터라고 언급을 했죠. 데이터 센터를 왜 언급을 했을까라고 했을 때, 이게 이재명이 퓨리오사 AI라는 곳을 방문을 후보자 시절 때 했었을 때 점상을 갔었던 거였죠. 그리고 이재명의 1호 공약으로 했을 때 AI입니다. 얘는 investment 종목이지만 퓨리오사 AI 거기에 지금 대주주급으로 지금 지분을 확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퓨리오사 AI 관련된 뉴스가 뜨면 얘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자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위로 야금야금 올려주는 게 뭐? 세력주의 2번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2번이 위로 야금야금 올려줬을 때 3 플러스 1 재료와 수급이 붙어준다 그러면 여기서 수급이 붙어가지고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서 수급이 붙어서 올라가는 거랑 당연히 수익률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 지금 아주 좋은 자리를 야금야금 만들어서 올려주고 있다는 게 일단 차트적으로 봤을 때 눈에 뻔히 보이고 있다는 게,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명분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얘는 그냥 AI 관련돼 가지고 AI 칩, 그러니까 AI 공약에 대해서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된다 그러면 당연스럽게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지금 형태가 되었습니다. AI 1호 공약 이재명 정책주 <laughs> 그런 느낌으로 지금 봐야 됩니다. NPU를 뭐 발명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든 말든 일단 상관없어. AI 관련돼 가지고 진행이 되면 돼. 그래서 진행이 됐을까요? 저희가 저번 주에 지금 이재명이 G7에서 돌아왔죠. 관련돼 가지고 5대 총수 삼성, 현대, LG 뭐 해가지고 롯데랑 해가지고 했을 때 이 총수들 중에서 최태원이랑 이재용 둘이서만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뭐 비공개 회담이라 그래가지고 얘기가 안 나왔는데, 최태원이랑 이재용 둘 다 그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해줬던 공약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과 소통을 하면서 해주는 거에 대해 고맙다, 우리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렇다면 뭔가 액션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액션을 최태원이 선빵을 날려줬습니다. 울산 SK 데이터센터 7조 투자하겠다.
화끈하네. 그래가지고 데이터 솔루션을 제가 아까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 특징주가 붙은 건 또 CK 솔루션이야. 아, <laughs> 하여튼간에 어쨌든 간에 AI 관련돼 가지고 얘도 지금 영향을 안 받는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 분봉상 봤을 때 전뉴스가 나왔던 오후에 올라간 거기 때문에 영향이 없다? 있다? 당연히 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죠. 8,000원이라고 하는 매물대 굉장히 중요한 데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매수했을 땐 여기가 목표가였는데 점상 가가지고 여기서 매도할 수 있었던 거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8,000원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 좋거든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매수 타점은 다 보내드렸으니까 매도 타점에 이제 좀 집중을 해봐야 되고, DSC 인베스트먼트를 끌고 오시는 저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분들도 정말 잘 매도, 돌아봤을 때 후회 없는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요, 제가 타점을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문자로 수급을 전송을 이 번호로 해주셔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거 앞에서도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했다고 했던 부분 있잖아요. 제가 세력주를 매매를 잘 합니다. 그리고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고 얘를 어떻게 또다시 매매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하고 나서 뒤에서 DSC 인베스트먼트 기술적 요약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었는지 그리고 얘를 또 어떻게 매매를 할 건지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죠? 얘가 만들어가고 있는 세력에 대한 모습들, 세력이 핸들링하는 것들을 캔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AI 검색기 필요 없습니다. 수식 필요 없어요. 캔들에 다 나와 있고 그 캔들에서 세력이 나한테 주려고 하는 메시지가 뭔지를 잘 파악하는 게 제가 할 역할이고요. 그걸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풀어드리는 것도 저의 역할이고, 여러분들은 타점을 문자로 받으시면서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영상도 봐주시는 게 그게 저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카카오톡 요즘에 검열 세가지고 카카오톡도 안 하고요. 텔레그램 뭐 리딩방도 없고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딱 하나 유튜브랑 타점 두 개밖에 안 합니다. 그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체크했던 명분, 그거에 대한 지속성, 뭐 AI 정책 거기에 대해 가지고 가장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던, 제가 봤을 때 가장 벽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데이터 센터였거든요. AI 관련돼서 어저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GPU를 5만 개를 확보하는 데만 2.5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데이터 센터에 집어넣었을 때 GPU가 패키지로 들어갈 때 HBM도 같이 들어간다 그랬고 냉각도 들어간다 그랬고, 하여튼간에 세팅해야 될 게 무진장 많거든요. 클린 룸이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가장 걱정이었는데 그걸 SK가 7조를 투자해가지고 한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한 걸음을 다가설 수 있게 되겠죠. AI 강국에 대해서 대기업이 좀 투자를 해준다고 하니까. 하여튼 그렇게 됐을 때 저희가 DSC 인베스트먼트를 가져갈 수 있는 기간이 조금 더 짧아질 수 있다. 짧아진다는 거는 분출이 더 빨리 나올 수 있다. 관성 구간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 지금 이거는 관성 구간은 아닙니다. 요게 관성이고 BHI 같은 게 관성이지 지금 이건 아직 시작을 안 한 거예요. 그냥 여기서 자리가 좋다 정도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기깔나는 매도 타점 보여드리려고 계속 매 눈으로 지켜보고는 있는데 계속 뉴스 관련돼 가지고 확인해야겠죠. 왜? 3+1이 나와야 되니까. 이게 여기에다가 특징주란 형태로 붙어야 되는 건데 그 형태가 퓨리오사 AI로 갈 것인지 아니면 AI 섹터 전반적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AI 정책 관련돼 가지고 이미 얼마 정도가 투자한다고 이제 윤곽이 나왔기 때문에 이 대기업을 통해서 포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이 포착이 돼야 얘가 이제 움직이는 모습이 조금 더 화끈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하게도 퓨리오사 AI 관련된 내용들이 직접적으로 나온다고 해줘도 그것도 괜찮죠. 근데 이제 시리즈 C부터 해가지고 900억 투자 유치를 받는 것과 그리고 개발에 대한 내용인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노출이 됐기 때문에 노출이 된 상태에서도 지금 자리를 올린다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합리적 의심으로 AI에 대한 내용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3번이 뭐가 붙을지 진짜 그거 궁금하거든요. 제가 지켜보고 있다가 타점이 나가는 그 순간은 장대 양봉에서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전량 매도, 분할 매도. 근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타점이 안 나왔다. 그 무슨 뜻입니까? 홀딩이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dsc인베스트먼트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실 번호는 010-7666-8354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